천구백구십 년대 북한에서 청바지는 서구 문화의 상징으로 간주되어 엄격히 금지되었습니다. 당국은 청바지를 미제국주의의 잔재로 규정하며 주민들의 사상 통제 수단으로 활용했습니다. 김일성 배지를 단 검은색 정장은 북한 주민의 표준 복장이었고, 개성적인 옷차림은 반체제 행위로 간주되었습니다. 이천이 년 북한 내부 문서에는 청바지 착용자는 반동적 사상의 소유자라고 명시되기도 했죠. 북한 당국은 청바지 착용자를 적발하기 위해 전국에 규찰대를 배치했습니다. 이천오 년 보안성 발표에 따르면 연간 약 천이백 명이 서구식 복장으로 검거되었습니다. 특히 중국 국경지대에서는 청바지를 입은 채 검문소를 통과하려다 강제 노동형을 받은 사례가 다수 보고되었습니다. 탈북자 증언에 의하면 단속 과정에서 옷이 찢어지거나 공개적으로 모욕당하는 경우도 빈번했다고 합니다. 이천 년대 초반 경제난 속에서도 청바지에 대한 수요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중국 단둥 접경 지역에선 밀반입된 리바이스 청바지 한 벌이 쌀 십오 킬로그램과 맞교환되기도 했습니다. 북한 내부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삼 년 평양의 암시장에서만 월간 약 오백 벌이 거래되었죠. 그러나 이러한 거래가 발각될 경우 반사회주의 행위로 육 개월 이상의 교화소 행이 예고되었습니다. 청바지 착용 적발자는 즉시 보위부 신문실로 연행되었습니다. 이천칠 년 탈북한 김모 씨 증언에 의하면 칠십이 시간 동안 계속된 신문에서 왜 자본주의적 복장을 했는가에 대한 답변을 강요받았다고 합니다. 당국은 이를 단순한 패션이 아닌 체제 부정의 의도로 해석했죠. 한 통계에 따르면 이런 사상 검증을 받은 사람 중 삼십 퍼센트가 정치범 수용소로 이송되었다고 합니다. 청바지 금지는 북한 체제 유지 전략의 일환이었습니다. 김정일 국방위원장은 천구백구십육 년 연설에서 의복은 혁명정신의 외피라 강조하며 통제를 강화했습니다. 이천구 년 인권보고서에 따르면 복장 규제 위반자 처벌이 천구백구십 년 대비 세 배 증가했죠. 이는 경제난 속에서도 사상 통제를 유지하려는 당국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한 연구에 의하면 북한 주민들의 육십팔 퍼센트가 옷차림 자유를 가장 큰 탈북 동기로 꼽았습니다.